자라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전도사님은 여자지만 우리 여기는 교회인 것 같아요. 교회에서 이 친구는 뭘 하고 있어요? 말씀을 보고 있어요. 이 친구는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우리 처음에 같이 뭐 했어요? 점프! 점프하면서 같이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근데 이 친구들의 얼굴이 너무 밝아 보여요. 너무 웃음이 가득하고 즐거워요. 하나님 안에서 또 우리 부모님들의 사랑을 받은 어린이들이 우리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오늘 1년의 마지막 날인데 우리 부모님들 옆에 있는 우리 아이들 1월 첫 주에 비교해서 많이 자라났나요? 네, <laughs> 너무 많이 자라났죠. 그 사이에 아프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도 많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친구들도 잘 지켜주시고 무럭무럭 자라나고 우리 가정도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잘 꾸려나가게 도와주셨어요. 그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옆에 부모님을 보면서 부모님 감사해요 하는 마음으로 앞으로도 부모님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으로 무럭무럭 자라날게요 라는 마음을 가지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저도 예수님처럼 무럭무럭 키가 자라고 싶어요 하는 친구 손! 오, 번쩍 들었어요. 저도 예수님처럼 무럭무럭 자라고 싶어요 하는 친구 손! 그리고 지혜도 무럭무럭 자라고 싶어요 하는 친구 손! 자, 우리 두 손을 번쩍 들었는데 이 두 손을 어떻게 하냐? 위에서 모아볼까요? 이렇게 모으면, 모으고 내리면 어떤 모습이 돼요? 기도하는 모습이 돼요. 우리 키가 무럭무럭 자라고 싶은 친구들, 지혜가 무럭무럭 자라고 싶은 친구들, 우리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부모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하나님 안에서 키가 무럭무럭 자라나고 지혜도 쑥쑥 자라나고 제 마음이 넓어지고 싶어요. 제 마음이 점점 커져서 많은 사람을 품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신 것처럼 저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어요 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 그렇게 마음 모은 친구들 다시 손 번쩍! 오, 손 번쩍! 나도 키도 자라고 지혜도 자라고 우리 하나님 안에서 믿음도 자라고 싶어요. 두 손 모아볼까요? 두 손 모으고 이렇게 내려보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우리 같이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1년 동안 우리 유아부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가정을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모든 시간들 주님의 은혜로 고백하고 또 앞으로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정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키도 지혜도 쑥쑥 자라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전하는 자녀들로, 믿음의 자녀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아멘. 네, 우리 다음 시간은 우리 수료식 졸업식이에요. 우리 먼저는 우리 4세 친구들 졸업식 먼저 할 건데요. 우리 부장님께서 한번 인도. 네. 네. 우리 4세 친구들 여기 와서 한 줄로 서볼까요? 한 줄. 전도사님 앞에 한 줄 기차? 여기 와서. 네. 네. 이거
제가 부를게요. 전도사님이 이쪽에 가셔서, 네. 자, 우리 친구들 한 명씩 나와서 수료 선물 받을 거예요. 첫 번째 노연아, 우리 노연아 친구. 우리 전도사님이 수료증하고 전도사님한테, 선생님한테 오는 게 아니고요. 네. 그다음에 도윤이, 그다음에
그리고
임로하,
로하 어디 있나요?
그다음에 차연이, 장차연, 전사님,
차연 어디?
예, 차연이, 네. 이건우. 우리 친구들이 다 앞으로 나와 있으니까. <laughs>
건우 어디 있어요?
그다음에 김다온, 다온이,
다온이 어디 있어요?
네네네.
다온이.
다온이, 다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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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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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옳지. 그다음에 유다현, 다현이, 그리고 김사랑, 다현이, 그리고 사랑이, 김로이, 김로이,
감사합니다.
박재이, 그다음에 김단우, 그다음에 나하린, 최이서, 이서, 최은채, 최재현, 은채하고 재현이.
축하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세 친구들 나와서 사진 한 번만 찍을까요?
아, 수료한 친구들. 아. <laughs> 자, 연아, 도윤이, 로아, 차연이, 건우, 다온이, 다연이, 사랑이, 로이, 제이, 단우, 하린이, 이서, 은채, 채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옳지.
자, 앞에 보고 하나, 둘, 셋, 저쪽 보세요.
자, 전사님이. 자, 전사님이 가운데에서 애들. 네네네.
자, 앞에 보고
자, 우리 친구들 사진 찍어주세요.
여기 보세요. 저기 앞에.
자, 우리 친구들은 이제 4살을 졸업하고 이제 조금 있으면 유치부로 인사를 갈 거예요. 12시 정도 갈 거니까 준비하고 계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이제 3세 우리 수료하는 친구들 이름 부르겠습니다. 첫 번째 윤세하.
세야 앞으로 와주세요.
어디 갔지? 잠깐 자리 비었네요. 네. 그리고 자, 우리 수료하는 친구들은 자, 이제 졸업이 아니므로 우리 선물만 받겠습니다.
우와, 축하합니다.
앞에 나와서 받아주시면 돼요. 최유민, 그렇지, 유민이, 윤루하, 장예준,
예준.
그렇지, 루하. 어휴, 야, <laughs> 예준이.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자,
예준아. <laughs>
리안이, 천리안, 양하은, 윤아린, 아린, 앞에, 아린이 앞으로 나오세요. 자, 하준이, 하진이, 이하준, 이하진,
축하합니다. 우리 내년에 또 봅시다.
이로운,
<laughs>
손재하, 옳지, 재하,
여기요.
손정우, 정우 어디 있을까요? 그 다음에 정예안, 예안이, 이라엘, 자, 우리 3세 친구 중에 저는 수료 선물 못 받았어요. 아, 미안.
하윤이는
하윤이, 박하윤입니다. 그리고 이제 1에서 2세 수료 선물 드리겠습니다. 김영광, 영광이,
이거
주은찬, 주은찬, 한윤우, 서혜원, 자, 혜원이, 자, 손유하, 강우주, 최이나, 우리 이나도, 선우희, 그렇지.
축하합니다.
박이룸, 이름이 정다윗, 구교진, 정예은. 자, 예온, 정예온은 엄마가 받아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엄마가 받아주세요. 자, 우리 친구 중에서 아직 선물 못 받았어요 하는 친구 있어요? 다 받으셨나요? 네. 그러면 우리 예온이. 그거 주시면 돼요. 네. 자, 아직 새 친구들이 업데이트가 안 돼서 혹시 빠진 친구 있을 수 있으니까 혹시 못 받으신 부모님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다음 2025년 마지막 우리 아이들을 위한 축복 기도문입니다. 우리 아이들 손 꼭 붙잡고 우리 부모님들 온 마음 다해서 축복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자녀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자녀를 위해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녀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날마다 자녀의 마음과 생각과 말이 하늘 언어로 채워지게 하소서. 말의 권세를 가진 자녀로서 환경을 사람을 세우며 물질을 다스리는 자녀가 되게 하소서. 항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지혜의 입술로 축복의 도구가 되게 하시고 늘 지혜로운 입술로 스스로를 보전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사하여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모든 유아부 부모님들 아이들을 축복하고요. 자, 우리 4세 친구들, 우리 오늘 졸업증 받은 4세 친구들은 다음 주부터 어디서 예배 드려요? 3층, 막 2층으로 오면 안 돼요. 3층 유치부실에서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2026년 반은 다음 주 1월 첫 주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까 부장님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4세 친구들은 12시 5분에 유치부로 인사를 갈 예정이니까 그때까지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12월 말씀 암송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시 이름 예수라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라.
아니라. 마태복음 23장
1장 21절 말씀.
아멘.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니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아멘.
이별이 신이 따지지 마라. 니네들을 가르치는 구원하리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9절 말씀 아멘. 아기자의 예수하야 이는 그가 백성을 그지에 대해서 구원할 자이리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2절 말씀 아멘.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루아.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아멘.
윤루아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복음 1장 1절 말씀.
22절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 달까지 우리 아이들 말씀 암송 인도해 주시고 지도해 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이제 반별로 <laughs> 나와서 말씀 암송을 할 건데요. 우리가 이제 조금 있으면 또 올라가고 해야 되니까는 우리가 임팩트 있게 이번에는 잘하는 친구로 <laughs> 몇 명만 하고 단체로 하겠습니다. 선생님, 우리 자막 좀 띄워주세요. 자, 우리 이번에는 3부 친구들이 많지가 않고 2부 친구들이 많이 외웠더라고요. 나 나와서 말씀 암송 해보겠다. 자, 앞으로 나와보세요. 우리 친구들. 우와, 멋져, 멋져. 잘했어, 잘했어. 자, 우리 박 목사님 딸입니다. <laughs> 너무 예쁘지요?
옳지. <laughs> 잘했어요. 오, 3살 친구들 강세. 야, 역시 내년에 이제 제일 형아 된다고 이제 앞으로. 아멘. 우리 하진이는 하준이도 해볼 거야? 어? 하준이는 안 해? 자, 오, 루아 나왔어요. 자, 루아.
작은 이야 아이다. 마태복음 1장 22절 말씀. 아멘.
아멘. 어유, 우리 역시 3살 친구들 짱! <laughs> 멋져. 우리 한번 해볼까?
거래 이들 아 이 데 데 데 데 합니다.
아멘. 역시 형아. 역시 형아 다르지요? 자, 우리 친구들도 다 잘할 수 있을 겁니다. 또 하고 싶은 친구. 우리 준이 해볼래? 안 해? 자, 우리 다 같이 두 번 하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아들을 낳으리니. 반별로 모여서 간식 나누고 이제 송별. <laughs> 자, 1, 3세는 다음 주에 또 보겠지만 우리 4세 친구들은 이제 준비하고 있다가 유치부로 올라가도록 반별로 모여서 모임하시면 됩니다.